안녕하세요, 송뚠뚠입니다. 이제 곧 여러 캐릭터들의 복각이 다가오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복각 캐릭터 중 하나인 감우를 한번 가이드해볼까 합니다. 이전 가이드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감우란 어떤 캐릭터며 추천 여부, 파티 구성, 세팅 및 장단점 등 감우에 대해 가지고 계신 궁금증들을 최대한 풀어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달콤달콤 꽃은 당분 함량이 높아요. 음식으로 먹으면 몸에 안 좋지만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져요. 그러니까 이 꽃밭은 출입금지예요. 할게요.
준수한 지속딜 및 넓은 범위를 가지고 있는 효율 좋은 궁극기와 2단 차징을 통한 높은 개수의 차징 샷을 갖춘 지속형 딜러 캐릭터입니다. 덕분에 메인 딜러든 서브 딜러든 어느 쪽이든 활약할 수 있죠. 이러한 다재다능함을 잘 살리려면 기본이 중요한 법.
훈훈한 분위기 마음에 들어요.
기본이 되는 스킬 및 특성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시전과 동시에 후방으로 후퇴하며 연꽃을 생성하는 스킬입니다. 이때 생성된 연꽃은 주변 일정 범위 대상을 도발하는 능력을 가졌으며 파괴 혹은 지속시간이 끝나면 주변에 얼음 피해를 주게 됩니다.
얼음과 서리가 돼요.
높은 딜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도발 효과와 후퇴 기능 덕분에 감우의 생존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넓은 범위에 지속적인 얼음 피해를 주는 스킬인데요.
유리처럼 흔들리라.
지속시간과 쿨타임이 15초로 같기 때문에 원충만 따라와 준다면 무한 지속이 가능한 게 특징입니다. 딜 또한 준수한 편이므로 이를 통해 서브 딜러로도 활약할 수 있죠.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특성인데요. 2단 차징 시 다음 차징 샷의 2타 전부 치확 20%를 보정받습니다. 이를 통해 다른 캐릭터들보다 세팅이 수월해지게 되죠. 궁극기 범위 안에서 얼음원소 피해 보너스를 20% 올려주는 특성입니다. 스킬이나 특성이 어렵다거나 난해한 부분이 있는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은 이쯤 하고 감우의 장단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개인적으로 다재다능한 캐릭터라고 하면 세 손가락 안에 꼽힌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유는 모든 포지션에서 활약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차징 샷을 통한 메인 딜러 포지션, 궁극기를 통한 광역 딜링에 더불어 파티 내 사이클이 비는 타이밍이 생긴다면 중간중간 차징 샷도 날려줄 수 있는 서브 딜러 포지션, 종탄화를 이용한 아군의 supporting과 궁 범위 내에서 얼음피를 증가시켜주는 서포터 포지션. 이렇듯 구성한 파티에 따라, 사용하는 무기에 따라, 상황에 따라 입맛에 맞게 어느 포지션에 보내놓더라도 밥값 이상의 효율을 보여주니까요. 기존에 있던 대부분의 활 메인 딜러들이 가지던 문제점 중 하나인 광역 공격의 부재를 아무런 손해 없이 손쉽게 메꿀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스킬이나 궁극기, 별자리 돌파 등의 영향을 받지 않는 데다가 다른 무기군 캐릭터들처럼 강공격에 따로 스태미너를 소모하지도 않으니까요. 그냥 잘 모아서 쏘기만 하면 되는 비교적 매우 간단한 메커니즘으로 높은 화력의 광역 공격이 가능하다는 점은 매우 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가지는 돌파 스탯이 치피인데다가 특성으로 인한 치명 확률의 보정, 파티 구성에 따라 얼음 4셋이나 얼음 공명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 세팅 시 가장 번거로운 치명 확률 부분에서 매우 큰 이점을 가졌습니다. 그 외에도 필드에서의 편안함, 에임이 필요한 캐릭터지만 맞추지 못한다고 해도 추가 공격이 광역 피해를 동반하기에 잘 빗나가지 않는 등 여러가지 장점이 있지만 패스하고 단점 몇 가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일을 아직 다 못 끝냈는데 정말 미리 휴식해도 되는 걸까요?
다른 활 캐릭터들이 부족했던 부분을 아무런 손해 없이 메꿔주는 공격 수단이지만 차징샷이 가지는 단점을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주변 환경이나 짤딜, 다른 캐릭터라면 별 신경 안 쓰고 넘어갈 딜이라도 일단 피격되면 차징이 풀려버립니다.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 얼려주마.
그렇기에 경직 저항을 주는 캐릭터들이 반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되죠.
얼려주마.
기본적으로 원거리 캐릭터라 조금 신경을 쓴다면 없어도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차지 도중 차지가 풀리는 걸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큰 손해인지 아실 겁니다. 다른 활 캐릭터와는 달리 감우는 에임에 자신이 없는 경우 대상 주변에 바닥을 쏘게 되면 대상을 맞추지 못하더라도 추가 공격을 통해 딜링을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맞출 수는 있다라는 이야기지 기본적으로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결국 감우 또한 에임이 필요한 원거리 캐릭터라는 점 때문에 에임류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이거나 모바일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비교적 사용하기가 조금 답답하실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저 또한 에임에 자신이 없기도 하고 답답한 걸 싫어하는 성격이라 감우를 사용할 때 가장 불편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 외에도 크고 작은 단점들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크게 느껴지는 단점은 이 정도라 생각합니다. 장단점은 이쯤 알아보고 감우의 포지션별 무기 및 성유물 세팅을 한번 알아볼까요? 감우의 파티 조합을 이해하려면 가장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본인이 감우를 어떤 포지션에 기용할 건지 확실히 하는 편이 좋습니다. 빙결을 이용할 건지 혹은 융해를 이용한 증폭 반응 파티를 사용할 건지 등 상황에 맞게 큰 틀을 정해두셔야 파티를 짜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크게 두 분류인 빙결과 융해 파티에 대해서 예시와 함께 알아볼까요? 가장 흔하게 쓰이는 빙결 파티 조합인데요.
모나로 물을 묻히고 감우로 빙결시키고 안전하게 딜을 넣을 수 있으며 벤티가 확산 등을 통해 이를 supporting하게 되는 조합입니다. 디오나는 유지력과 안정성, 나아가 얼음 공명 효과로 치확 보정까지 도와주게 되죠. 빙결 조합이 성립되려면 당연하게도 가장 중요한 건 물 캐릭터며 지속적인 물원소 공급이 필요한 만큼 설치형 스킬을 가진 캐릭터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모나 대신 코코미를 활용한다면 유지력 부분이 해결되니까 디오나 대신 아야카 같은 딜러를 기용할 수도 있겠죠.
전투는 내가 생각해볼게.
즉, 빙결 파티의 포인트는 몬스터에게 물을 보다 손쉽게 묻힐 수 있는 캐릭터와 지속적으로 빙결 반응을 supporting할 수 있는 캐릭터, 파티의 기본적인 안정성을 책임져줄 캐릭터, 이렇게 조합하시면 된다는 거죠. 다만 빙결 유지가 가장 중요한 조합인 만큼 타원소 서포터들보다는 확산을 통한 광역 supporting이 가능한 바람 캐릭터가 선호되는 이유기도 하고요. 빙결 조합이 안정감에 포커스를 맞춘 조합이라면 융해 조합 같은 경우는 안정감을 좀 버리고 딜적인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쓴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음과 불의 융해 반응을 노린 조합인 만큼 불속성을 지속적으로 부착해줄 캐릭터가 필요한데요. 보다 손쉽게 광범위한 불원소 부여가 가능한 캐릭터와 빙결 파티보다 훨씬 근접해서 싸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감우의 유지력 부분과 차징 샷이 캔슬되는 것을 커버할 수 있는 캐릭터, 배수가 높은 증폭 반응 파티기에 한방 한방에 진심을 담아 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뻥이나 원마 증가 등 감우의 딜을 보조해줄 버프 캐릭터로 구성하는 편이 좋습니다. 혹시 쉴드가 필요 없다고 느끼시는 신컨분들은 카즈하, 설탕 등을 사용해서 딜링적인 부분을 더욱 높여줄 수도 있습니다.
나도 껴줄라고?
개인적으로 전 활 캐릭터를 그다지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떤 게임을 해도 원거리보단 근거리를 더 좋아하기도 하고 FPS 게임을 정말 못해요. 그래서 에임만 보면 괜히 기분이 나빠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우는 굉장히 만족하며 사용한 캐릭터 중 하나예요. 여유가 있다면 명함 정도 챙겨두시면 여러 컨텐츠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한쪽에도 치우쳐져 있지 않은 밸런스형 캐릭터기에 활 캐릭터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얻어두시면 후회할 일 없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다만 한동안 가챠 라인업이 괴랄하기에 원석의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적당히 상황을 보시고 후회 없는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해 보이긴 합니다. 캐릭터 뽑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째는 애정, 둘째는 캐릭터의 지속적인 사용 여부라고 생각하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피드백 주실 게 있거나 틀린 점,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확인하는 즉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